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함경북도의 어느 작은 마을.
야, 어이, 만영아, 박만영!
누나, 수원아.
넌 걸음이 왜 이렇게 빠르니? 쬐끄맣게 계속 불렀는데. 아이고, 진짜.
무슨 말 하는 건지 모르겠다야. 숨이나 돌리고.
숨이고 뭐고, 진짜. 그딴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너 왜 말 안 했어? 그렇게 중요한 걸.
어? 어째 이러는 거니?
진짜, 이 자식 끝까지 시침이네. 소년단 양용소 간사면서 외화벌이 작업을 잘해서 너네 조 전부 다.
아, 그거?
왜 말 안 한 거야? 소년단 양용소 간다고 내일 간다면서 어찌 이럴 수가 있어? 너랑 나랑 지낸 세월이 얼만데.
진정해라 진호야. 만영아, 이 녀석 너 며칠 못 본다고 섭섭해서 그런 거야. 맘에 두지 마.
일 없다. 내가 말했어야 했는데. 야시곱게 보는 애들이 있어서 그랬어. 미안하다.
야식고? 내가 널 야식곱게 볼 리가 있냐? 넌 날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거야, 이 자식.
그러게 말이다.
아우, 진짜 생각할수록 열받네.
그 말 이제 질린다. 그만해라.
뭐?
너 만영이랑 제기차기 승부낼 수 없으니까 그러지? 만영아, 이 녀석 너 이기겠다고 일하면서도 연습하고 밤에도 안 자고 연습하더라?
야, 그만해. 그렇게 웃지 마. 내가 너를 뛰어넘고 말 거라니까?
넌 제기차기로 현문투사라도 될 거니?
소년단 야영소라 좋겠다.
음.
하긴 너는 소년단도 일찍 입단했고 열성자로 뽑혔으니 가는 것도 이상하지 않네. 잘 된 거야. 너 일부러 말하는 거지? 나 생각해서. 난 학교 안 가도 일 없다. 오히려 잘 된 거야. 지금처럼 일하는 게 더 좋아. 그러니까 소년단 야영소 가는 것도 그렇고 난 일 없으니 너무 신경 쓰지 마라. 나 때문에 너 표정 안 좋은 것도 싫어. 난 장마당에서 열심히 일할 테니까 넌 열심히 공부해 성공하면 되는 거야. 그럼 되는 거야.
치, 애늙은 소리 한다. 진호는 같은 동네에 사는 송아지 동무입니다. 어렸을 때 기억에는 언제나 진호가 있었어요. 작년 소학교 이 학년 때 진호네 아버지께서 결핵으로 돌아가시고 그 후 진호는 학교를 나오지 않고 장마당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우리 집같이 중국에 친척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한 끼 먹는 것도 힘들다고 해요. 진호처럼 학교를 그만둔 동무들이 많아요.
소년단 야영소에 간다는 것도 진호를 생각하며 말할 수 없었지요. 그건 사실이지만 사실 저에게도 그 일은 그렇게 기쁜 일은 아니에요. 아버지가 한 달째 소식이 없거든요. 어머니는 아버지가 다른 데로 일 나가셨다고 하지만 난 압니다. 어머니와 할머니가 밤에 몰래 아버지 걱정을 하며 우는 것을 보았으니까요. 그래서 무섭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서요. 학교에서도 잘 나오던 동무들이 갑자기 보이지 않게 되는 일이 많습니다. 진호 같은 아이들이나 죽은 아이들, 아니면 중국으로 갔거나 다른 곳으로 끌려갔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다른 곳. 혹시 아버지도 그곳에 계신 걸까요?
만영아, 왜 그렇게 멍하니 있냐? 집에 가자니까? 너 요즘 되게 이상하다. 기운도 없고 병자마냥. 무슨 일 있냐?
진호에게도 아버지 일은 말할 수 없어요. 진호를 못 믿는 건 아니지만
일 없다.
그래도 너무 무섭습니다.
잘 다녀오고 갔다 와서 이야기해줘. 잘 가.
응, 잘 가.
하지만 이런 두려움도
다녀왔습니다.
집에 오면 눈 녹듯이 사라집니다.
와, 오라버니 왔다. 오라버니, 내일 거기 가지?
막내 지영이는 쉴 새 없이 떠들고
만영이 왔니?
할머니는 언제나 저를 귀여워해 주십니다.
오늘은 늦었구나.
수영이 누나는 언제나 고운 미소를 짓고 그리고 동영이 형은
너 또 너네 반 미옥이랑 있다 온 거지? 쬐끄만 게 연애질은.
미옥이 안 만났어. 그런 거 아니라고.
늘 그렇듯 장난질입니다.
왜 이리 시끄럽나 했더니 만영이 왔니?
그리고 우리 어머니
네, 다녀왔습니다.
모두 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버지의 빈자리 때문인지 식구들은 말이 많아졌습니다. 모두들 웃고 떠들며 즐겁게 이야기하지만 역시 어딘가 허전해서 아버지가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맙니다. 아버지는 어디 계신 걸까요?
찻소리다! 아버지, 아버지가 오셨어!
뭐?
아버지 공장 찻소리라고! 아버지!
뭐야, 이 갓나.
누구세요?
피냄새, 피냄새가 난다고. 그 남자를 처음 보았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멀리 있었는데도 그것은 또렷이 풍겨오고 있었습니다. 자욱한 피냄새가.
여기가 박철신네 집이오?